지인이 주식 투자를 경험해보고 싶어 하면 공부하고 모의 투자로 경험해보라고 말을 할까요? 아니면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낫다고 하네요. 주식 투자를 경험하고 싶어 하면은 공부하고 모의 투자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. 모의는 모의일 뿐이에요. 모의 그런 거는 여러분들에게 하등 도움이 안 돼요. 모의로 해서 뭐 할 건데? 내가 연애를 모의 시뮬레이션 한다 그래가지고 아이를 낳을 수 있어요, 여러분들? 내가 집에서 연애를 하고 싶은데 모의를 하고 싶단 말이야. 모의를 하고 싶어가지고 막 지금 김태희랑도 사귀고 막 다 사귀었어. 다 사귀었는데 그게 진짜 되냐고. 안 된다고. 안 돼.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진짜 단돈 한 100만 원 시작해가지고 5만 원만 잃어도 벌벌 떨어요. 진짜 막 벌벌 떤다고. 벌벌 떴는데 이런 사람들이 10만 원 벌잖아. 그때부터 1000만 원 넣고 100만 원 잃고 울다가 다음에는 500만 원 잃어도 단타 치는 거 계속 들어가다 손절하는 게 이 시장입니다. 이 시장이라고. 한 방에 갑니다. 한 방에. 주식에 대해서 지인이 왜 주식 투자를 경험해보고 싶은지 QQA님이 한번 물어보세요.